네, 이번 시간은 뉴스엔의 파워 인터뷰 코너입니다. 오늘부터 시작된 100일간의 정기국회, 코로나19라는 국가적인 위기 앞에서 여야가 본격적으로 지금 머리를 맞대야 할 시간인데요. 통합당의 비대위원 중에 한 분이시죠. 충남 서산 태안의 지역구이신 성일종 의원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성 의원님은 20대 때는 저랑 종종 이렇게 방송도 하기도 했습니다. 21대 지금 처음인 것 같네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인가요?
예.
전에 제가 자주 봤었는데 21대하고 넘어오면서 제가 구분이 정확하게 안 돼서 좀 그렇군요.
<laughs> 예. 유명하신 분하고 해서 방송을 하게 돼서 아주 영광입니다.
<laughs> 아이고요.
예.
하여튼 뭐 이번에 또 재선에서 비대위원도 맡고 계시고 무엇보다도 지금 국가적으로 코로나19 상황에다가 당에서 회의하는 방식들도 지금 새로운 비대면 방식이 동원되고 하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이제 정기국회가 시작이 됐잖아요.
네.
그래서 우선 코로나 극복에 대해서 우리가 국회의원들 각각 모든 의원들이 힘을 좀 합쳐야 되고요.
예.
또 그에 따르는 국회 정기국회를 대비해서 국정감사라든가 이런 자료, 또 현장 답사 이런 것들로 지금 현재 분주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국회에서 얼마 전에 지금 코로나 확진자 나오면서 지난주에였죠. 뭐 3일간 국회가 이제 폐쇄되는 그런 초유의 상황도 겪었었는데 오늘부터 이제 21대 국회 정기국회 시작이 됐습니다. 개회식도 최소한으로 개최했고 일부 의사 일정에도 지금 차질이 좀 불가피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통합당에서 이번 정기국회 어떤 또 방향과 목표를 갖고 임할 계획이십니까?
우선 이번 국회는 이제 21대가 들어와서 첫 번째 정기국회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국민을 섬기고 또 국민 삶 속으로 뛰어 들어가서 국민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지금 특히 코로나가 어려운데 이 전국을 또 이런 위기적 상황을 타개하는데 저희 당력을 좀 집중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코로나 극복을 위한 이 패키지 법안을 낸 게 또 있어요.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아, 패키지 법안입니까? 예.
그래서 감염병 예방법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법안이 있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또 좀 통과를 해야 이 민생에 좀 도움이 되겠다.
예.
그래서 민생 중심으로 이렇게 하려고 그러고요. 특히 코로나 퇴치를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보통의 경우에 이렇게 당장 상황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는 입법들은 여당이 하는데 야당에서 지금 현 상황에 대한 뭔가 보완책이 필요한 대책이 필요한 것을 패키지로 마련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를 극복하기 위한 정부의 예산이라든가 제도에 저희가 초점을 맞추어서 예를 들면 감염병 지원법 같은 거, 고등교육법.
예.
이 고등교육을 하는데 코로나가 발생해서 학교의 문을 닫잖아요.
예.
그래서 사이버 같은 경우로 할 때 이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 이 등록금을 지원할 수 있는. 그래서 이런 법들을 비롯해가지고 8개가 지금 들어가 있지요. 그래서 좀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또 제가 그래프를 좀 하나 가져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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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그래프인가요?
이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국민 모두가 이렇게 정확한 정보가 공개가 돼야 되고, 또 정부 또한 그 현 상황을 정확하게 이렇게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제가 지금 요 카메라를 좀 잡아주시면, 이것은 4월 14일부터 8월 24일까지 코로나19에 대해서 검수한 사람의 숫자입니다.
예. 잡히고 있습니다. 예. 예. 아하. 예, 예.
그래서 초기에는 숫자가 좀 적었잖아요.
예.
이렇게 파란 선으로 쭉 올라가는 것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8월 24일까지 186만 명이 조사를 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 빨간 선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빨간 선이 뭐냐면은 우리 코로나가 걸린 전 국민에 대한 퍼센트를 나타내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186만 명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지금 현재 약 1%의 국민들이
검사 대상 중에서 지금 이제 감염된 사람들, 확진으로 나온 사람들이요.
그렇습니다. 검사한 인원 중에서 1% 정도가 지금 감염이 되어 있는 것이지요.
어허. 예.
186만 명이었으니까 그 당시 약 한 19,000명 정도가 감염이 돼 있었거든요.
예. 예.
모수가 186만 명이면 우리 역으로 환산했을 때 5,200만 국민이니까 지금 약 52만 명 정도의 국민들이 이 코로나에 감염되어 있다, 이렇게 유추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1%가 감염이 되어 있는지 더 되어 있는지 이거에 대한 조사를 해야 돼요, 정부가.
그런데 현재 조사 대상은 아무래도 감염 개연성이 많은 집단을 조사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만 하고 있는데 이 모수에서 보는 것처럼 180, 200만 명이 가까워 오니까 이제는 1%대가 늘상 정규 분포여서 이렇게 포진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예. 그렇군요.
그러면 5,200만 국민을 대상으로 했을 때는 약 한 52만 명 정도가 이미 감염이 돼 있는 거예요.
예.
이게 굉장히 큰 수거든요. 정부가 이거를 해야 돼요. 그런데 독감이 걸렸었을 때는 인플루엔자 독감에 대해서는 매년 정부가 2만 명 이상씩 샘플을 조사를 합니다. 이게 의학계에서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거 조사를 해야 된다. 그런데 정부는 이 조사를 안 하고 있어요. 그저 몇천 명 하거나 뭐 이렇게 좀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국민들한테 이 PCR 진단이라고 하는, 지금 이렇게 증상이 있으면 병원에 가가지고 받는 진단이 바로 이게 PCR이에요.
이거를 2만 명, 3만 명 정도의 지역별로, 연령별로 골고루 해서 이 표본을 모아가지고 그냥 무작위 추출을 해가지고 조사를 하면 국민이 몇 퍼센트가 감염이 돼 있는지 정확한 이 숫자가 나올 거예요.
예.
그걸 가지고
그 제안은 혹시 일찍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했는데 정부가 지금 안 하고 있어요.
또 정부는 나름대로 설명이 있을 것 같은데.
자, 근데 정부는 무엇만 했느냐? 3,050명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항체 조사만 했어요.
예.
이미 앓고 났으면 항체가 생길 거 아니겠어요? 근데 항체 조사에도 세 가지가 있습니다. IgG라고는 항체가 있고 IgM이라고는 항체가 있고 중화항체라는 게 있어요. 중화항체만 조사를 한 거예요.
이쪽이 전문 분야가 되셨네요, 이제요.
공부를 많이 해야지요.
예.
<laughs> 그래서 중화항체를 3,055명 중에서 한 명이 나왔습니다. 그럼 왜 IgG하고 IgM의 이 항체 조사를 안 했는가? 그래서 지금 PCR 조사를 해서
예.
이것도 2만 명 이상의 골고루 표본 오차대로 여론조사하듯이 사람을 뽑아가지고 조사를 하면 국민의 몇 퍼센트가 걸려 있는지 정책을 다루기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안 하는 이유가 정부가 왜 그런가? 저는 상당히 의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반드시 이걸 조사를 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어제 비대위 회의할 때도 이거를 이 발표를 했습니다. 정부가 빨리 받으셔서 이거를 해야 되고, 이거를 만약에 안 받으면 정부가 코로나가 만연되어 있는 것을 은폐한다라고는 의혹에 휩쓸릴 수가 있습니다. 왜? 지금 코로나가 잘 정부가 관리를 잘해서 지금 2만 명대밖에는 안 걸렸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그래프상에 봤을 때는 52만 명 이상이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K방역이라고 그러면서 성공했었다라고 하는 거가 이제는 이게 벗겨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국민의 생명을 놓고 결코 이 의학적인 이 과학은 정치적 방법으로 접근해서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반드시 빨리 정부가 받아야 된다.
예. 예.
그래서 이 말씀을 오늘 좀 드리고요.
예.
또 국회 활동을 하면서 이게 정부가 빨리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예. 예. 상당히 관련 입법이라든가 의지를 가지고 계시니까 계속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역할을요.
네.
예, 그쪽 분야에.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지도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이낙연 대표와 김종인 위원장이 오늘 상견례를 가졌죠. 두 사람의 좀 오랜 인연이 주목을 받기도 했었는데 지도부 교체에 따른 여야 관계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여쭙겠습니다.
사실 이해찬 대표를 중심으로 하는 전임 지도부는 상당히 강성이었죠. 대통령께서도 협치 협치 얘기를 했고 또 여당의 지도부도 협치를 했지만 국민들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실질적인 협치는 힘 있는 자가 양보하는 거예요. 내주는 거예요.
이해찬 대표 퇴임하면서 후임 지도부에게 협치를 부탁하고 퇴임했던데요.
본인이 하고 가셨어야죠. 안타깝지요. 그래서 좀 그래도 그 새로 지도부에 입성하신 이전 총리께서는 상당히 합리적이시고 많은 귀를 열어서 들으시는 분이니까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협치가 이루어지려고 한다면 또 대통령께서 그렇게 협치하고 야당의 협치가 없이는 또 이 위기 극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좀 더 열린 마음으로 많은 부분을 이렇게 야당하고 협의를 해주시고 또 양보를 해주시면 야당 또한 기꺼이 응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오늘 일단 회동에서 그 4차 추경이라든가 재난지원금 관련 문제는 상당히 근접한 걸로 보도가 됐는데, 대신 이제 원구성 재분배 또는 재협상 얘기 나왔을 때 우여곡절을 반복할 겨를이 없다. 이 용어는 복잡한 밀당 같은 거 다시 반복할 필요가 있느냐 이런 말일까요? 아니면은 오늘은 그 얘기 하지 말자 그런 얘기였을까요?
내심으로는 안 하고 싶은 거지요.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문제가 새로운 국회에서 문제는 야당이 여당을 견제할 수 있는 법사위원장인데 이거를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기 해서 지금 가져가고 그리고 모든 법안을 밀어붙이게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문제는 결제 해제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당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순리적으로 잘 조정하셨...
다시 한다고 하더라도 결정적인 문제는 법사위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거 어떻게 보십니까? 법사위 문제는요. 보니까 여당에서 다른 7개 원래 제안했던 그 방향은 협상의 여지가 있어 보이는데 법사위 문제는 조금 더 협상의 여지가 없어 보이기도 하던데요.
협치의 가장 근본의 단추를 다시 한번 이것을 꿰매는 것은 법사위원장을 야당한테 주는 것이지요.
예, 그래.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 예.
네, 통합당의 새 당명 최종 후보안이 국민의힘으로 결정이 됐고 내일이면 최종 확정이 될 텐데요.
오늘 확정이 됐죠, 오늘?
예.
네, 이제 네, 국민의당과 유사하다는 의견도
확정을 했습니다.
예.
있고 과거 시민단체 이름과 똑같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최종안에 오른 이 당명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요?
저희 당명은 우리 헌법에 보면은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주권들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권력도 국민으로부터, 주권 재민에 의해서 국민으로부터 모든 권력이 나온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 국민이 국가의 근본이고 그 국민들을 우리가 잘 섬기고 또 국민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현장으로 뛰어들어가서 국민과 함께 호흡하면서 또 국민과 함께 국가의 미래를 책임지는 당으로 가겠다. 그래서 저희가 당명을 공모를 했더니 한 17,000개 정도가 나왔는데 이 17,000개 중에서도 국민이 가장 많았습니다. 한국도 있었고 자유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또 다른 빅데이터 그리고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었었을 때에 이 국민으로 또 섬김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담을 수 있는 게 국민자가 들어가는 게 좋겠다. 그래서 국민의 힘으로 정했다는 말씀.
혹시 정하는 과정에서 언젠가 국민의힘 어느 단체에서 썼던 것 같다 이런 얘기한 사람 없었습니까? <laughs>
이게 워낙 보안 속에 이루어졌었기 때문에요.
예.
아마 그런 것들도 검색은 충분히 했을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 아마 정청래 의원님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대한민국에 뭐 이름을 지을 때 예를 들면 철수, 영수 이렇게 하면 수만 명씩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관위하고 협의를 해보니까 아마 그런 등록은 안 돼 있어서 그래도 저희가 선관위하고 협의를 하면서 이 부분을 정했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이미 선관위에는 혹시 선관위에서 허용되는 당명 여부를 판단하려고 미리 접수했다라고 하던데, 그럼 결론이 난 겁니까, 선관위에서 이제?
예, 그렇습니다. 선관위에서도 이걸 당명으로 쓰는 데는 하자가 없고 여러 가지 검토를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당명 이제 바꾼 것뿐만이 아니라 정강정책도 여러 가지 이제 수정을 하고 개정을 했었는데, 장제원 의원은 오히려 이전보다 내용들이 정강정책 명쾌함이라는 신뢰성이 떨어진다 이런 비판도 나왔습니다. 물론 뭐 나올 때마다 이런저런 이견들이 나오긴 합니다만은 이런 비판적인 이견 어떻게 보십니까?
아주 건강한 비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당이 일체화돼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한다면 그게 오히려 저는 비정상이다. 많은 의원들이 그 자기의 생각이 틀리고 또 지향하는 바가 틀리기 때문에 다양한 목소리가 나오고 또 그런 목소리가 여러 측면에서 수합되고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많은 의견들을 내시고 하는데 또 이 말고도 정말 의원들께서 당명도 작명을 해서 올리신 분도 꽤 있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는 당의 이 당명을 국민들한테 각인시키고 또 더 다가가는데 도움되지 않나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강정책 개정안 중에서 국회의원 4연임 금지 조항에 대한 의원들의 반발과 우려가 적지가 않았었는데요. 의총에서 결국 이게 삭제되기로 했죠. 어떤 이유입니까?
삭제가 아니고요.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이제 헌법 가치하고 충돌하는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과연 기회라고 하는 것을 평등하게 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 법률 전문가들이 이 문제를 재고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까? 그래서 그 모든 기득권을 우리 의원들이 좀 내려놓고 정치 개혁에 관한 특별 기구를 만들어서 이 개혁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좀 검토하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은 정강정책에 그렇습니다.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하다 그 얘기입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치 개혁에 대한 국민적 요구가 있기 때문에 이 정치 개혁에 관한 특별 기구를 설치를 해서 이로부터 이거를 포함하여 여러 가지 사회연임제를 포함해서 우리가 검토해서 한번 가보자, 이렇게 그걸 약간 수정을 한 것이지 폐기된 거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또
네, 당개혁 관련 또 추가로 이 질문 좀 드려보겠습니다. 그 일부에서는 극우란 표현도 하던데 극우보다는 일단 극단적인 세력, 또 구시대에 집착하는 세력하고는 선을 긋겠다 이러던데 뭐 거기에 동의하는 입장이십니까? 어떻습니까?
정치를 하면서 선을 딱 이렇게 뭐 그을 수야 있겠습니까? 그래서 아마 아스팔트에 나가서 활동하시는 분들 또한 뭐 뜨거운 열정으로 국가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실 겁니다.
네.
그러나 이 당이라고 하는 것은 외연을 더 확대하고 국민의 소리를 더 광의적으로 우리가 수렴을 해서 정책으로 만들고 집권당으로서 가기 위한 과정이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 당이 외연을 확대를 하면서 또 중도층으로 더 가까이 다가가면서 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그런 비난일 수는 있으나 저희 당이 어디를 못 잘라서 버리고 이러지는 않습니다.
예.
왜? 우리가 통합이라고는 큰 틀에서
그러나 어느 쪽으로 움직이려면은 전체가 좀 같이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체가 다 움직일 수 있겠어요? 그래서 폭을 넓히는 것이지요.
아니, 폭이요. 폭이 중심이 이쪽으로 중심이 가다든지. 어허.
예, 그래서 통합이라고 하는 것은 여야를 뛰어넘어서 국가를 향해서 국가의 성공을 위해서 발전을 위해서 가다가 보면 자동적으로 스펙트럼이 넓어지는 건데 그 한쪽에 이 지형도를 넓혀가는 와중에 또 한쪽이 넓어지니까 좀 아무래도 좀 욕먹는 부분이 있겠지요. 그 부분은 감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하면서 문화산업계가 많이 위축이 됐는데 우리 성 의원님께 최근에 음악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개정안 대표 발의하셨는데요. 마침 보니까 오늘 아침 뉴스에서 BTS가 빌보드 싱글 차트 1위 했다. 한국 가수 측은 처음이라고 하죠. 이런 좋은 소식까지 들어왔는데 지금 이제 성 의원님께서 개정안 내놓은 법안 구체적인 내용 어떤 것이고 기대 효과 어떻게 보십니까?
정말 문화로 세계를 제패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만큼 이 문화는 대한민국의 국격을 올리고 대한민국의 이 살아있는 젊은이들의 혼이 전 세계 사람들한테 침투가 되는 거잖아요. 참 아주 경사 중에 경사라고 생각을 하고요. 원래 이 음반의 해외 진출을 위해서 국가가 지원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공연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지원 제도가 없었거든요.
아하,
그래서 이번에 음반만 해외 지원을 하지 말고 아주 능력이 있고 재능이 있는 젊은 우리의 청년들이 세계를 제패할 수 있도록 해외 공연도 그렇습니다.
공연을 지원하는 내용.
지원할 수 있도록 이게 제가 낸 법안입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의정활동 계획 그리고 앞으로의 목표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치를 하면서 항상 정치는 약자 편에 서야 하고 힘들고 외로운 분들, 이분들 돕는 일이 정치의 기본적인 아주 원칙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눈물을 흘리는 사람 눈물 닦아드리고 억울한 거 있으면 풀어드리고 힘들고 외로운 사람들 손잡아주는 게 정치의 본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국회의원 활동을 하면서 바로 이런 부분에 포커싱을 해서 일하겠다는 약속 드리겠습니다.
네. 성 의원님 오늘 여러 가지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뉴스엔의 파워 인터뷰 지금까지 미래통합당의 비대위원이죠. 성일종 의원과 함께했습니다.